귀엽게 생기셨네요.
<laughs> 누가 트름한 거야?
엄마.
왜 울어 맨날?
제발 주세요. 제발 주세요. 주세요. 제발 주세요. <laughs> 당신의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<laughs> 잠깐만. 지민이모. <laughs> 당신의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<laughs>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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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일단 춤추고 봐. 예, 예. 귀엽게 생기셨네요.
<laughs> 누가 트름한 거야?
엄마.
<laughs>
엄마.
엄마 움직여봐.
다리가 코끼리 다리, 코끼리 다리. 코끼리 씨. 코끼리 씨.
내 손이랑 발은 짱. 뭐야?
뭐라 해야 될까? 통나무? <laughs> 귀여워. 에그? 에그?
울어?
나, 야. <laughs> 오케이, 에그. 소리도 안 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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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귀엽다. 당황. 형아 당황. 엄마.
왜 울어 맨날? 나 F야.
같이 울기.
뭐요?
이게 뭐예요? <laughs> 지금 달래봐봐.
어떻게 좀 해줘봐.
그래, 애기들끼리 통할 거 아니야. 달래봐봐. 손가락 끝까지. 그럼 토하겠어.
저러고 맨날 혼자서 우악 막 이래. <laughs> 막 우악 막 우악.
그 남편 직장 상사가 갑자기 미국을 가야 돼가지고 잠깐 강아지를 일주일 맡겼다?
응.
응? 강아지가 4개월이야.
응.
진짜 난리였다. <laughs> 난장판, 난장판.
힘들이면
그릇 가지고 싸웠어. 개밥 그릇 가지고. <laughs> 잠시만.
이제 가져간다.
가지러 봐라. 못 가지러 오지?
가져가라.
못 가지러 오지?
테디 집 뺏겼어. 가져와, 가져와. 제발 주세요.
제발 주세요. 제발 주세요. 주세요. 제발 주세요. <laughs> 제발요. 제발요. 다른 건 탐도 안 낼게요. 제발, 제발 제 인형만 주세요. 내 이놈. <laughs> 내 이놈. 이건 내 거다. 제발요. 제발 주세요. <laughs> 진짜. 내려와야 돼, 테디야. 거기선 빈센트 뺏어. <laughs> 내려와, 빨리. 바바바바바. 바바바바바. 와, 호수 엄청 예쁘다, 오늘. 반짝반짝반짝반짝. 우와.
꼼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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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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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안녕하세요.
이쁜 놈.
<laughs> 우와, 치킨. 나는 족발.
엄마 이달까지 맛있어.
자, 일로 와봐. 자. 아구 잘하고, 아구 잘하고, 아구 잘하고.
아이고, 금방 따라하네.
내가 집에서 맨날 하고 있어서 이래.
아유, 배불러.
빈센트 어디 갔지? <laughs> 빈센트 어디 갔지? 빈센트 본 사람. 난 안 보이는데? <laughs> 빈센트 본 사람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어디 갔지?
소리가 너무 잘 들려요.
<laughs> 그거. 마그네틱. 응.
어.
아구 잘 그래요. 자. 엄마 체험. 엄마 일일 체험. 입에.
스케일링 해주고 있죠.
당신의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박수. <laughs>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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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일단 춤추고 봐. 예 예 예. <laughs> 예 예. <laughs> 웃으면서 쳐. <laughs> 저기요, 엉덩이 씨, 저 궁뎅이 씨.
Oh, it's getting dark.
Oh, it's getting darker.
Couldn't you just go to sleep for 13 hours? Camera over here and get a little.